안녕하세요, Junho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이벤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클래시 오브 클랜 한국 공식 채널에 가시면 위와 같은 게시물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에 나와 있는 예시처럼 클래시 오브 클랜 명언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상품은 클래시 타임즈 십이월에서 이월 시리즈 세트와 골드패스를 준다고 합니다. 클래시 타임즈를 소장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하니 꼭 참여하셔서 당첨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로 참여를 하셔야 하는 이벤트이며 삼월 십사일까지 신청을 하신 분들만 해당됩니다. 클래시 타임즈 이월호의 실물 모습입니다. 참고로 클래시 타임즈는 이월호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발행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유저들을 위해 이런 이벤트를 진행한 한국 운영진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이벤트가 찾아왔습니다. 이젠 다들 익숙하실 테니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자면 전설 및 일반 공격 시 얼음 조각을 모을 수 있는데 얼음 조각을 모으면 장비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광석을 비롯하여 이벤트 상점에서 사용이 가능한 슈퍼메달을 얻게 됩니다. 이번 이벤트에서는 새로운 이벤트 유닛이 있진 않으며 슈퍼 드래곤을 무료로 개방을 해줍니다. 슈퍼 드래곤을 평소에 쓰던 분들에겐 개이득이네요. 슈퍼 유닛을 강화하면 삼 일 동안 지속되는데 이번 이벤트로 강화되는 슈퍼 드래곤은 이벤트가 끝날 때까지 지속된다고 합니다. 왼쪽 위에 숫자를 보면 아시겠지만 슈퍼 유닛을 세 개나 쓸 수 있게 됩니다. 슈퍼 드래곤 능력치에 변화가 있진 않을까 싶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능력치를 살펴봤지만 원래 슈퍼 드래곤과 동일합니다. 그러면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이벤트들과 동일하게 각종 광석들과 훈련 부스트 삼십 퍼센트가 있으며 슈퍼 메달은 이벤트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재화입니다. 이런 이벤트가 생기면 이벤트 유닛으로 인한 생태계 파괴가 문제였는데 이번에는 그런 일이 없을 듯 합니다. 이벤트 패스를 구매하면 윗줄의 보상까지 획득이 가능하며 가격에 비해 엄청나게 많은 광석을 얻을 수 있고 상점에서 사용 가능한 재화를 통해서도 많은 광석들을 얻을 수 있으므로 가격 대비 정말 혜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이벤트 상점에서는 워든의 신규 장비인 파이어볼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COC 공식 영상에서도 잠시 노출이 되었던 장비이죠. 불덩이를 던져서 그 주변을 초토화시키는 장비인데 워든의 영혼의 책과 비교했을 때 초희귀 등급의 장비인 것 치고는 무게감이 떨어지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실제로 써보니 그렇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파이어볼을 이용한 실제 공격 영상은 영상의 맨 마지막에 담겨 있습니다. 이벤트 상점에서 판매하는 아이템들을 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이어볼을 구매해 보겠습니다.
가격이 슈퍼메달 삼천백 개이므로 이벤트 패스를 결제하지 않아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일 레벨부터 이십칠 레벨까지의 능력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초희귀 장비인 만큼 영웅 부스트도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 기능인 불덩이가 스킬을 눌러야 발동되는 액티브 스킬의 성격을 띠고 있으므로 영혼의 책과 함께 쓰기가 불편하다 보니 이걸 굳이 써야 하는 건가 싶었는데 실제로 써보니 그 화력은 어마어마했습니다. 따라서 파이어 볼 장비를 쓰려면 영혼의 책이나 치유의 책은 시너지 효과가 떨어지므로 생명의 보석이나 분노 보석이 잘 어울릴 것으로 생각되며 아무래도 분노 보석을 좀 더 많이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노 보석이 떡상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물론 초희귀 등급 장비라고 해서 꼭 써야 하는 것은 아니므로 자신의 조합에 잘 맞는 장비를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십팔 레벨부터 광역 데미지 범위가 여섯 칸으로 꽉 차게 되므로 최소 십팔 레벨 이상이 되어야 효과가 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초희귀 장비를 이십 레벨까지 만드는 것은 무과금 유저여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들도 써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 레벨마다 불덩이 데미지가 올라가므로 만렙을 만들어 쓴다면 당연히 좋겠죠. 레벨별 능력치를 살펴봤으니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각종 핵심 방어시설들을 모아놓고 불덩이를 발사했더니 모두 다 생존했습니다. 하지만 지진을 한 스푼 넣어주고 불덩이를 쐈더니 모든 핵심 방타가 다 날아가는 것이 확인됩니다. 홀을 한 방에 날릴 수 있는지 실험해봤습니다. 지진 네 개를 넣고 불덩이를 쐈더니 홀이 날아가긴 했는데 뭔가 애매한 느낌입니다. 워든이 공격해서 제거된 느낌이 들어서 좀 더 정확하게 실험을 해봤습니다. 지진을 한 개씩 늘리면서 실험을 한 결과 지진 아홉 개를 홀에 넣은 후 워든 스킬을 쓰게 되면 불덩이로 홀을 한방 컷 할 수 있다는 것이 확인됩니다. 물론 지진 아홉 개를 써서 홀을 날리는 것은 현명하지 못한 선택이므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참고용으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제 클랜성을 대상으로 불덩이를 쏴보겠습니다. 클랜성에는 아처 다섯 개와 얼음골렘 세 개가 있습니다. 지진을 하나 넣고 불덩이를 날렸더니 클랜성이 박살난과 동시에 찰나의 순간 동안 나왔던 방어 병력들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클랜성 병력들이 큰 변수를 만들어내는 것을 감안하면 지금 보여드린 방법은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듯 합니다. 물론 배치에 따라 사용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불덩이의 사거리를 알아보겠습니다. 끝에서 끝까지 날아갑니다. 게다가 만렙 퀸과 로첸까지 한방컷이 되었습니다. 영웅들이 한방컷이라는 것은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방어시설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면 어떤 대상을 공격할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가까운 건물을 타겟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예상대로 가장 가까운 건물을 타겟하는 것이 확인됩니다. 뭔가 아쉽네요. 이제 실전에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방어 수준은 풀방타로 맞추고 진행한 공격입니다. 아홉 시에서 워힐을 시작합니다. 불덩이로 마을회관을 타겟할 예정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앞에 있는 방어시설들을 제거해야 하므로 대공포, 박격포 두 개, 멀티임페, 마법사 타워를 워힐로 제거합니다. 자이언트 화살은 사용하기가 까다로운 것에 비해 파이어볼은 방어시설을 공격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어서 원하는 위치에 공격을 하는 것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 보니 좀 더 사용하기가 편리할 듯 합니다. 통발을 이용하여 홀의 체력을 깎아줍니다. 그러면 지진을 아홉 개나 쓰지 않더라도 불덩이로 홀을 한방컷 할 수 있게 됩니다. 워든이 멀티임페와 마법사 타워를 제거하면 곧바로 워든 스킬을 사용하여 홀과 홀 주변을 날려줍니다. 마법 한 칸과 시즈머신, 워든 스킬까지 사용하긴 했지만 꽤 많은 방어시설들을 제거하면서 확실하게 길정리를 보장해주기 때문에 초희귀 등급의 가치가 있긴 하다는 느낌입니다. 저는 분노 마법을 많이 챙겨갔지만 핵심 방타가 몰린 지역에 육 번개 일 지진을 사용한다면 대부분의 핵심 방타들을 날리고서 공격을 시작하므로 초보자분들이 쓰기에 좋은 장비라고 생각됩니다. 불덩이가 워든에게서 가장 가까운 방어시설을 공격하므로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만 숙련된다면 영혼의 책과 함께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사기일지도. 과성장 마법과 함께 사용한다면 원하는 곳에 불덩이를 넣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COC의 방향이 완파가 쉬워지는 쪽으로 흘러가는 듯 합니다. 완파를 해야 재미가 있는 것은 맞지만 완파가 너무 잘 나오게 된다면 완파를 했을 때의 만족도가 떨어지게 되고 완파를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게 되어서 완파를 못했을 때의 스트레스가 매우 클 수 있죠. 게다가 프로 선수들이 참여하는 대회의 경우 대회를 관전하는 맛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완파율을 낮추면 낮아졌다고 불만을 이야기할 것이고 완파율을 높이면 높여서 문제가 발생한다고 이야기를 하니 그 밸런스를 잘 잡는 것이 쉽지 않을 텐데 이 부분을 잘 해내야 장수하는 명작 게임이 된다고 봅니다. 슈퍼셀에서 이 부분을 잘 해내줄 거라 믿어봅니다. 파이어볼의 등장으로 분명히 완파율은 더 올라갈 것이고 언젠가는 로챔의 초희귀 장비까지 등장할 것이고 그러면 완파율이 어떻게 될지는 말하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중심을 잘 잡아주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Junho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